고 김용균 씨의 2심 선고가 대부분 무죄 선고가 내려지던 날 또 다른 인근의 화력발전소에서 또 한 명의 노동자가 일하다 죽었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
법이 작동되지 않기 때문이다. 작년부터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 229건 중 검찰 기소 11건으로 5%에 불과했다. 실질적인 처벌은 단 한 건도 없었다. 기업주들은 안전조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사고가 날 경우 어떻게 해야 처벌을 피하거나 형량을 낮출지에 대해서만 로펌에 문의하고 있단다. 노동 현장은 바뀌지 않고 법기술자들의 법망 피하기 기술만 높아지고 있다. 게다가 윤석열 정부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나서도 법에 명시된 원청의 안전보건조치 의무를 강화하기보다 경영 책임자를 원청 대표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떠넘길 방안만 고심 중이다. 시행령 개악안이 곧 나올 것이고 법 개악안이 상반기 중에 발표될 것이라고 한다. 법원은 기업살인인 산재 사망사고에 대한 책임을 면죄부를 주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정치인들의 부정부패, 뇌물에도 무죄를 선고했다. 곽상도 국민의힘 전 의원의 아들 퇴직금으로 50억을 준 것에 대해 뇌물이 아니라고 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2부 부장판사 이준철은 곽 전 의원의 아들 병채 씨가 받은 화천대유 퇴직금과 성과금 명목에 50억 원은 과한 액수지만 어떤 대가를 받았는지 증거가 없다며 아들은 결혼해서 독립적인 생계를 꾸리고 있어서 아들이 받은 돈이 곽 전 의원에게 전달되었다는 증거 없이는 뇌물로 볼 수 없다며 무죄를 선고했다. 그런데 생각해보라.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
어느 회사가 6년 일한 30대 초반의 직원에게 50억 원을 주겠는가? 곽 전 의원을 보고 준 것이다. 게다가 그는 대장동 업자인 김만배 씨와 친한 대학 동창이었다. 얼토당토않는 비상식적 판결이다. 50억 원 퇴직금이 알려진 초기에는 거액의 퇴직금을 준 이유가 아들이 건강이 악화된 데에 따른 산재위로금이라고 거짓 해명을 했다가 산재 신청조차 하지 않은 점이 알려진 적도 있다. 이번 판결로 사람들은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현실에 허탈함을 느끼고 있다. 최근 유전무죄 판결이 심해지는 원인은 법기술적으로 접근하는 경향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판사가 법이 아니라 권력의 눈치를 보기 때문이다. 유전무죄 판결이 심해지는 원인에 대해 살펴보면 첫째, 판사가 법의 취지에 따라 판결하는 것이 아니라 법문구의 자의적이고 기계적인 해석으로 본말을 바꾼다. 산업안전보건법의 취지가 노동자가 안전하게 일하도록 하는 사용자의 안전 배려 의무에 기반하고 있고, 법이 개정되어 원청 사용자에게도 안전조치 의무가 있으니 이를 적용하면 된다. 그러나 오히려 처음부터 원청의 책임을 면해줄 구석만 찾으니 법의 취지가 무색해지는 것이다. 변호사나 검사, 그리고 판사 등 법기술자들은 법의 취지가 아니라 법조문의 공백을 파고들어 새로운 논리를 만들어낸다. 곽 전 의원의 뇌물죄도 동일하게 독립생계라는 기적의 논리를 만들어낸 재판부를 떠올려보라. 기존 뇌물죄는 대가성이 직접적 증거가 있어야만 뇌물죄로 인정하지 않았다. 뇌물죄의 취지는 국가의 법집행의 공정성과 신뢰를 유지하고 부정부패를 막기 위함이다. 실제 대법원 판례에서도 공무원이 얻는 어떤 이익이 직무와 대가관계가 있는 부당한 이익으로서 뇌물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당해 공무원의 직무 내용, 직무와 이익 제공자의 관계, 상방 간의 특수한 사적인 친분 관계가 존재하는지 여부, 이익의 다과, 이익을 수수한 경위와 시기 등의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결정한다고 한 바 있다. 둘째, 검사들의 부실수사, 지연수사다. 검찰 출신인 대통령이 있는 정부이다 보니 검사들은 사건에 대한 수사를 정파적 이해관계에 따라 다르게 한다. 특히 노동자, 시민들의 생명과 관련된 범죄에 대한 수사에 힘을 들이지 않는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제정되었지만 검사들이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증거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으니 판결하기가 어렵다. 판사는 증거가 없다며 무죄나 솜방망이 처벌을 한다. 부실 수사는 부실 판결로 이어지는 것이다. 아무리 범죄자가 눈앞에 있어도 처벌할 수 없게 된 것이다. 이렇게 법기술자들의 세상이 되었다. 법치는 범죄자를 놓아주는 기적의 정치일 뿐이다. 법치는 점점 더 인권과 정의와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 인권에 기반하지 않은 법이 많은 세상에서 법치보다는 인권의 정치, 인권에 기반한 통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지만 이제 법치는 최소한의 상식의 옷마저도 벗어 던진 셈이다. 씁쓸하다. 이러할 때 우리가 기댈 것은 무엇일까?
법기술자들이 득세하는 법정이 아니라 거리에서, 노동 현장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모으고 행동하는 것이 아닐까. 50억 원 퇴직금 무죄 판결을 보며 분노하는 시민들이 함께 거리로 나오면 좋겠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